네, 오늘은 칠월 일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이제 십일 절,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네, 오늘부터는 이제 야고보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언에 이어서 이제 야고보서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야고보서 같은 경우도 우리가 뭐 개관하고 이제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야고보서에 대해서 우리가 개관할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있겠지만은 우리가 낱낱이 보긴 좀 어렵고요. 어, 시간을 압축해서 좀 돌아봐야 할 것들, 체크해야 될 것만 좀 체크해 보자면, 일단은 이제 야고보서는 어, 이제 말 그대로 야고보가 썼죠. 예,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어, 예수님 시대에 야고보가 참 많죠. 예, 야고보가 참 많은데 어, 여기서는 어, 예수님 제자 야고보가 아니고, 예, 사도 야고보가 아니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라. 자, 그 혈육이죠. 어, 근데 이제 여러분 이게 좀 우리가 아셔야 될 게 그 당시 야고보란 이름이 참 많았다고 합니다. 이제 추측하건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그 다음에 이삭의 아들이 누구죠? 예, 야곱이었죠. 어, 야곱과 에서인데 특히 야곱. 이 야곱이 사람 이름이기도 했, 했지만은 야곱에서 이제 이스라엘로 이제 바뀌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민족의 이름이 또 이제 이스라엘이 되잖아요. 야곱이랑 이스라엘 같은 뜻인데, 같은 사람을 지칭하는 건데, 어, 그래서 이 야곱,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이 예수님 시대에 참 많았다는 거죠. 그 야곱이 이제 야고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라는 이름이 참 흔한 이름이었다고 해요. 뭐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의 동생으로 어 사실 그 초대교회 때 아주 기둥과도 같은 그 그런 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꾼으로 쓰임받은 사람이 이제 야고보인데요. 어 예수님 생전에는 이제, 이제 부활하고 이제 승천하시기 그 전에 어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그 야고보가 어, 바라보지 못했죠. 예수님에 대한 그 깨달음이 없었던 것으로 보여져요. 다른 성경 구절 참고해서 보면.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또 이제 승천하시면서 이제 그 동생 야고보가 예수님에 대한 눈이 열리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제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그 이후에 참 초대교회에서는 없어서도 안 될 아주 기둥과도 같은 리더가 되는 것이죠. 자, 뭐 저작 연대에 대해서는 뭐 예루살렘 총회 전이냐, 일 차 총회 전이냐, 후냐, 뭐 이렇게 좀 나뉘어지는데요. 어, 일단 이 메시지의 어떤 핵심은 뭐냐면 이제 행함이 있는 믿음이잖아요. 행함이 있는 믿음. 우리가 믿음을 말만 믿는다 믿는다 하지 말고 이 행함이 있는 믿음이어야 한다. 자, 근데 이제 종교개혁 때에 어, 이 천주교, 그, 그러니까 그 로마 천주교의 캐톨릭의 어떤 그 행위 구원론에 대해서 막 강조를 했었고, 이, 이것에 대해서 이제 반작용으로 나온 게 이제 우리 개혁주의, 이제 루터가 어, 행위, 무슨 뭐 헌금을 많이 해서 구원받고 이런 게 아니라 어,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면서 어, 이제 그 루터가 이제 믿음을 얘기했고요. 물론 이제 어, 사도 바울도 끊임없이 이신칭의, 그러니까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는다, 의롭다고 우리가 칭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의 구원을 어, 이제 강조하게 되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루터는 이 야고보서를 이제 보니까 행함을 강조하니까 어, 이거는 이제 뭐 지푸라기 서신이다. 굉장히 그 가치를 낮게 평가했던 이유가 당시 이제 천주교와의 어떤 그 캐톨릭과의 어떤 그 싸움이 컸고 목숨을 건 싸움 속에서 음, 아무래도 어, 믿음을 굉장히 강조하다 보니까 이 행함 쪽을 얘기를 하지 않게 되는, 무시하게 되는 이제 그런 그 반작용이 있었던 거죠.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이제 보면은 이 야고보서 전, 이 성경 말씀 자체가 행함 자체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믿음을 강조하는 책이에요.
묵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그럼 참 믿음이 뭐냐라고 했을 때 그 믿음의 내용에 대해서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뭐가 나온다? 예, 열매가 있다. 예, 예, 행함이라는 것이 이 열매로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이 있다고 할 때는 그 믿음에는 어, 믿음 안에 마땅한 합당한 그 열매가 나타난다라는 의미에서 사실 믿음을 강조한 책이다라고 오히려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바울의 이신칭의 교리와 충돌된 책이 아니라 오히려 보완하는 책이고 오히려 이렇게 함께 가야 될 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어, 자, 어떤 이제 배경으로만 봤을 때는 당시에 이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음, 굉장히 그 환란, 그러니까 믿는 성도들한테 쓴 거고요. 일단, 음, 그래서 이제 형제들아 이런 표현이 많죠. 형제들아. 그래서 뭐 디아스포라 유대인, 그러니까 어, 이방 여러 나라에 흩어져 있는 어, 크리스찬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다라는 말도 있고요. 이제 확실한 건 뭐냐면 어, 믿는 사람들한테 썼다는 거죠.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 그러니까 불신자들한테 전도하기 위해 쓴 책이 아니라 어, 뭐 교리를 모르는 사람들한테 교리를 가르치는 어떤 메시지가 아니고 어, 잘 믿는 성도들을 대상으로 어, 쓰여진 책이고요. 그리고 어, 이제 당시 이제 어떤 상황적으로는 그 로마의 핍박이 엄청나게 컸던 로마의 뭐, 예, 뭐 십 대 뭐 대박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어떤 그 초반에 쓰여진 책이다. 그래서 박해가 점점 점점 극심해지는 상황 속에서 진짜 우리가 이 환란과 이 핍박 속에서 우리가 이 환란을 이겨내는 참 믿음, 진짜 믿음은 어, 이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은 그냥 말만 믿음이 아니라 열매가 있다. 이제 이런 메시지로 우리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인내가 핵심어라고 할 정도로 예, 환란 속에서 우리가 진짜 믿음이 제대로 작동한다고 했을 때는 반드시 뭐가 나타난다? 이제 행함, 특별히 이 인내라고 하는 그냥 인내가 아니라 소망의 인내. 예, 예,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그렇게 부활을 소망하며 그렇게 인내하는 이 인내. 그래서 이 참 믿음에 대해서 이 고난 가운데 참 믿음이 제대로 작동하기를 권면하는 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날 딱 맞는 말씀, 아주 직접적인 적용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로마 시대의 어떤 핍박과는 다른 다른 종류의 환난과 시험이 많죠. 그것이 뭐 물질일 수도 있고 어떤 음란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때와는 또 다른 형태의 환난과 시련이 많은 이때에 우리가 성도로서 제대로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신 참 믿음이 작동해야 된다, 제대로 작동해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로 오늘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참 이렇게 적용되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일 절 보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한다. 그래서 근데 참, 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라고 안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뭐라고요? 예, 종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자기를 이렇게 철저하게 낮추어서 얘기합니다. 사실 맞고요. 야고보는 아마 자기를 소개할 때 동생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 안 한 이유가 의도적인 것 같아요. 예, 자기가, 어, 참 뒤늦게 예수님에 대해서 눈이 열린 것도 그렇고, 어, 본인이, 어, 본인을 이렇게 드러내거나 내세울 수 없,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난 내세울 게 없다. 나는 그저 종이다. 예수님의 종이다. 마치 세례 요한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난 쇠하여야 하리라. 나는 그의 신들메도 내가 감당치 못한다. 풀개도 감당치 못한다. 그 세례 요한처럼 철저하게, 어, 자기를 낮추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모습 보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한다. 그래서 자신의 그 흩어진 열두 지파, 그러니까 이스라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예, 지금 또 크리스찬들에게 문안한다라는 것이죠. 안부를 전하면서 이제 이 절부터 본격적으로 하고 싶은 말을 하는데요. 내 형제들아, 믿음의 사람들아, 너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어, 이제 당하거든, 그죠? 이 여러 가지라고 했을 때는 시험에는, 어, 여러 가지 시험이 있는 거죠. 이 여러 가지라고 했을 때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음, 이렇게 욥의 시험 아시죠? 욥의 욥이 시험 받을 때, 어, 이렇게 시험이 한 번 오고 또 두 번 오고 이어서 세 번 오고, 예, 겹겹이 시험이 이렇게 몰려서 오잖아요. 그래서 시험이 몰려서 오거든 하는, 하는 그런 의미에서 여러 가지, 한 번에 여러 가지 시험이 동시다발적으로 몰려서 오는 형태의 의미로 여러 가지가 있고요. 또 종류로서의 여러 가지도 있어요. 종류. 우리가 시험이 올 때, 음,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이제 크게는 하나님이 이제 우리가, 아, 하나님 연단하실 때, 성도를 연단하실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 훈련하시기 위해, 이렇게, 예, 뭐랄까, 이제 이 어떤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막 금을 막 이렇게 치잖아요. 연-, 연단시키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어, 연단의 의미에서의 어떤 시련이 있고요. 또 마귀가, 어, 성도를, 어, 죽이고 파멸시키고 또 온전히 이렇게, 어, 무너뜨리려고 하는 어떤 유혹, 예, 템테이션의 시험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테스트의 연단이 있고 시험이 있고 유혹, 템테이션의 연-, 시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가 이제 어떤 징계, 예, 징계 차원의 시험이 있는 겁니다. 이 징계라고 했을 때는, 어, 내가 잘못했을 때 받는 일종의 벌이죠. 예.
근데 이제 많은 성도들이 제가 볼 때 이 하나님의 어떤 연단도 있고 유혹도 분명히 있는데 징계가 참 많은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본인이 잘못하고 죄를 짓고 그래서 받는 어떤 형벌의 개념, 또 하나님 앞에 혼나는 어떤 징계의 개념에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어, 가끔씩 음, 주를 위한 어떤 연단이나 이런 게 아니고 주를 위해서 내가 받는 어떤 십자가도 아닌데 어, 이렇게 본인이 잘못해서 받는 어떤 그런 징계 차원도 있거든요. 사실 그게 굉장히 더 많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런데 마치 그것을 이제 십자가라고 얘기하면서 얘기하는 분들이 이제 왕왕 있어요. 그거는 이제 본인이 잘못해서 맞는 거지, 주를 위하여 받는 엠에이 받는 고난하고는 좀, 네, 십자가하고는 좀 다른 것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혼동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를 위해서 받는 고난은 귀한 거지만 내가 잘못해서 받는 징계는 그거는 참 안타까운 거죠. 그죠? 음, 그런 거를 성도들은 자꾸 다 십자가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십자가가 아니라 어, 본인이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일 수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의 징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어, 이런 여러 가지 시험이 있는데 그걸 당할 때 기쁘게 여겨라. 예, 기쁘게 여겨라. 여기라 하는 거 보니까 참 기쁠 수가 없는 거죠. 기쁠 수가 없는데 그렇게 기쁘게 여겨야 한다. 이 여긴다라는 표현 안에는 어떤 의지적 측면이 들어간 것으로 보여요. 그죠? 의지적으로 그것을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음, 근데 그냥 기뻐하자, 막 입을, 이를 악물고 기뻐하자 이런 의미를 넘어서 여기 보니까 온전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냥 마인드 컨트롤이 아닌 거예요. 마인드 컨트롤처럼 그냥 기쁘다, 기쁘다, 기쁘다 이게 아니라 마음에서부터 어, 온전히, 그러니까 어, 그냥 기쁜 척이 아니라 진짜 어, 기쁨으로 충만해져야 되는 이제 그런, 어, 그런 고백인 것이죠. 이게 가능하냐 이 말이에요. 이게 가능하냐. 일단은 어, 연단, 유혹, 징계. 내가 무슨 고난이 있는데 이게 연단인지 유혹인지 징계인지 잘 모르잖아요. 어, 실제로 이 세 가지가 딱 나뉘어져서 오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하나님이 연단하실 때도 있고 그게 사실 유혹과 섞여 있을 때도 있고요. 또 우리가 또 그 안에 또 잘못한 것도 있어요. 욥만, 욥만 봐도 욥 같은 경우도 하나님의 연단이 있고 유혹도 있고 징계도 있거든요. 사실 그 안에. 이게 좀 섞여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딱 나누기가 어려워요. 이게 연단이냐, 이게 유혹이냐, 징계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 그것이 어떤, 어떤 시험이든 그 여러 가지 시험이 어떤 종류의 시험이든지 간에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어, 시련을 어, 그냥 시련으로 받으면 안 되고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 예, 믿음자가 붙어 있죠. 믿음으로 그 시련을 받아내야 된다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의 예, 첫 번째 그 이제 방법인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온전히 기쁘게 여기냐, 그 시련이 왔을 때 방법은 그 시련을 믿음으로 받는 거죠. 믿음으로 받는다. 그럼 이 믿음으로 그 시련을 받는다는 게 뭐냐라는 또 질문을 해야겠죠. 음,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이따 결론에서 얘기하고요. 어, 일단 이 믿음으로 시련을 받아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인내를 만들어낸대요. 믿음으로 그 시련을 받아내면. 만약에 시련을 그냥 내가 맨몸으로 맞, 맞으면 그 시련에 치여서 어, 좌절과 낙심과 절망과 어떤 그냥 그야말로 어, 좀 이 꼬꾸라져 버릴 텐데요. 그것을 믿음으로 그 시련을 받으면, 내가 직접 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그 시련을 받으면 뭐가 나오냐면 인내라는 열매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로마서에 환난은 몰란데 환난은 인내를, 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뭘 이룬대요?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라. 예, 로마서 오 장인가요? 그렇죠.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그래서 어, 이 시련을 믿음으로 받으면 어, 그것이 인내로, 인내를 낳고 그것이 나로 하여금 그게 뭐 활, 그 징계이든 어, 유혹이든 하나님의 연단이든 어쨌든 믿음으로 그걸 받아냈을 때 연단되어져서 소망으로 나아가게 되는 어, 삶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온전히 기쁘게 여겨지는 거죠. 여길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의 의지가 기쁨으로, 예, 우리 안에 소망이 가득하니까. 그러니까 이 믿음의 시련이 이렇게 소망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믿음의 시련이 뭐냐를 이제 계속 우리는 이제 생각을 하면서 보는 거죠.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는. 여기서 말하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은 하나님의 성도로서, 예, 환난이 지금 막 불어닥치잖아요. 그 환난 속에서 능히 그 환난을 뚫고 나아가는, 예, 성도로서 성도다운, 어, 부족함이 없는 그런, 어, 결핍이 없는, 어, 갖추어진 그런 성도로 세워지게 한다. 뭐가요? 그 인내가. 어, 그러니까 인내라는 것 참 이게 중요해요. 이게 이제 이 믿음의 시련하고 이 인내, 그리고 인내가 소망으로 연결되는 건데, 이 인내가 음, 결국 이제 믿음의 시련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냥 막 참는 게 아닙니다. 이를 악물고 참는 게 아니고요. 이게 뭐랑 연결되냐면 이 십이 절과 연결돼요. 바로 생명의 면류관이랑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고 했을 때 어떤 믿음이냐면, 우리가 이 시련을 인내하며 견딜 때 주께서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라는 뭐예요? 믿음. 예. 이 믿음, 이 확신, 이 확신이 어떻게 됩니까? 인내를 낳고요. 이 인내가 우리로 하여금 천국을 향한 소망으로 나아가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고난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생명의 면류관. 그래서 이 생명의 면류관이, 이 면류관을 향한 이 믿음, 이것이 인내를, 시련을 견디어내게 하는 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명의 면류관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생명의 면류관이 이 시련을 맞이하게 될 때, 당하게 될 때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는, 예, 확신하는, 바로 그 확신하는 그 믿음이, 예, 시련을 견디게 하고 그것이 믿음의 시련이에요. 그것이 이제 소망으로 나아가는 거고요. 여러분, 생명의 면류관은 뭘까요? 예, 생명의 면류관. 이것이 이제 하나님 나라, 이제 하나님 나라 천국, 예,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 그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실 이제 상급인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 천국에 대한 소망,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에 대한, 예, 그 부분이 이제 생명의 면류관이죠. 음, 그래서 이제 천국을 향한 소망함이 가득 넘쳐지는 거죠. 환난 속에서 성도는 그래서 더 소망이 넘치는 거예요. 아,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더 기대하게 되고. 예. 근데 이제 이 땅에 소망이 많고 이 땅이 이제 여기에 마음이 욕심이 많을 경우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는 경우에는 이제 이런 믿음의 실현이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믿음의 실현은 누가 가능하냐면 천국을 진짜 확신하는 사람, 예, 그리고 천국을 기대하는 사람, 소망하는 사람, 그리고 이 땅에 소망이 없고 하나님 나라에 모든 소망이 있는, 예, 이런 사람이 이 믿음의 실현이 가능해요. 그 사람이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가 가능한 거죠. 마인드 컨트롤로 참아야지 참아야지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는 마인드 컨트롤이 아니라 그냥 막 기쁘게 기쁘다 기쁘다 이런 게 아니라 생명의 면류관에 대한 확신과 천국에 대한 막 그 확신 때문에 마음에서 막 터져 나오는 그런 기쁨, 그런 인내인 거지, 음, 어떤 그냥 단지 이렇게 마음을 잘 다스리는 형태의 인내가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생명의 면류관은 사실 굉장히 많이 묵상해야 돼요. 이게 뭔지를 아셔야 돼요. 이게 뭔지를 제대로 공부를 하시고 아셔야 믿음의 실현이 되는 거고요. 인내도 되는 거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온전히 기쁘게 여기는 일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면류관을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생명의 면류관이 뭐냐. 어, 이제 그 부분은 이제 또 십이 절을 다룰 때 보고, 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면서 갑자기 지혜를 얘기해요. 우리 잠언서에서 우리 지혜 공부 열심히 했는데, 어, 이 지혜를, 어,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죠. 그러면 주시리라. 이 지혜가 뭘까요? 이 지혜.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잠언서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건데, 결국은 여기서 말하는 이 지혜는 이 생명의 면류관이 뭔지를 깨닫는 거예요. 생명의 면류관이 뭔지를 깨닫는 이 지혜. 이 지혜가 있어야지만 이 환난 속에서 믿음이 제대로 작동해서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의 삶을 이룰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혜, 잘 모르겠거든 지혜를 구해라. 그럼 하나님이, 예, 주신다. 어, 왜냐하면 하나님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꼭 합한 기도이기 때문에, 예, 반드시 주실 것이다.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구해라 라고 이 지혜를 구하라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음, 근데 꼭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냐면 어, 두 마음을 품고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는 거죠. 두 마음이라는 것은 예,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예, 쉽게 말해서 어, 한 마음이 아니라, 한결같은 마음이 아니라 마음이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되고 순간순간 바뀌는, 예, 변질되는 이런 마음, 변질되는 의심을 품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하지 말고 어, 확신을 가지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이죠. 이 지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구 절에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 낮은 형제는 이제 고난 속에서 성도 중에는 물질도 없고 돈도 없고 여러 가지 연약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거기서 절망하고 자기감에 빠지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 높음을 오히려 자랑해야 된대요. 이 자기 높음이라는 건 뭘까요? 어, 이 생명의 면류관 다 연결되는 거예요. 생명의 면류관. 어, 하나님 나라에서 내가 받을 그 상급, 그 영광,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그 생명, 그 천국, 거기서 내가 받게 될 어, 그 하나님의 그 생명의 면류관, 예, 그것을 오히려 자랑하면서 오늘 너의 이, 이 힘겨운 이 삶을 오히려 어, 주님이 허락하실 그 상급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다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반대로 부한 자는, 성도 중에서도 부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 돈 자랑하지 말고, 그 돈 의지하지 말고 오히려 음, 낮아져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오히려 어, 돈을 드러내면서 그 돈 때문에 내 믿음도 마냥 좋은 것처럼 착각하지 말고 오히려 바짝 엎드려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만을 자랑해야 된다. 생명의 면류관만을 자랑해야 된다. 어, 왜냐하면 이런 돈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 풀과 같이, 너가 붙들고 움켜쥐고 있는 모든 것들은 풀의 꽃과 같이 이게 싹 그냥 지나가는 것이다. 예. 그래서 십일 절 반복해서 얘기하죠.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다 떨어지는 것처럼, 그 모양이 아름다운 모양이 다 없어지는 것처럼 그 물질, 너가 움켜쥐고 있는 그거 다 그렇게 허무하게 사라질 것이다. 그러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고 생명의 면류관만을 자랑해라. 그것만이 영원하다. 예. 근데 그 가치를 모른다? 그러면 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 가치를 모르면. 그 지혜를 구하면 주시리라. 예. 의심하지 말고 구하라는 거예요. 말씀 마무리하면서 예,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환난을 이기게 하는 믿음인데, 이 시련 앞에 이 믿음이, 믿음자가 붙어야 돼요. 예수를 믿든 안 믿든 시련은 다 와요. 그런데 그 앞에 믿음자가 붙어야 돼요. 이 믿음자가 붙을 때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예, 온전히 기쁘게 여겨지는 일이 가능한데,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요? 예, 생명의 면류관을 향한 믿음. 오늘도 이 천국에 대한 하나님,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과 저 천국에서 허락하실 그 어, 위로를 바라보며 오늘도 천국을 소망하는 그 지혜가 우리 안에 있어서 오늘도 어, 믿음으로 그 시련을 감당하며 인내하며 그렇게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